오늘의 모터그램, 테슬라, 배터리, LFP 과연 괜찮을까?
엘에프피가 중국산이라고 해서 이슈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혹시 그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뭐 간단하게 특징을 말해보면 LFP 배터리는 효율성이 좀 떨어지고 주행거리가 좀 짧고 겨울철에 성능 저하가 많이 일어나는 대신에 반대로 배터리 수명이 길고 폭발이나 이런 화재 위험성에선 더 안전하다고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더라고. 또 LFP 배터리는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풀 충전 이용을 해도 되는데 삼원계 배터리, NCM 배터리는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로 권장하더라고.
그러면 주행거리는 혹시 어떻게 되는지 그게 좀.
이게 우리나라 환경부에서 인증해 준 거는 삼백팔십이 킬로미터. 실제로 내가 충전했을 때도 지금 배터리가 이십구 퍼센트 있는데 백이십구 킬로미터 간다고 써있거든. 그래서 풀 충전했을 때 얘도 한 사백삼십 킬로미터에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찍히더라고.